좀 너무 데미지가 사기라 웬만하면 잘 안 쓸 거예요. 그 로토무 잠재 타입이 뭐예요? 잠재 빙이에요. 빙. 휴! 아우 야! 로토무 저 잠재 얼음 써요. 이거 드래곤 좀 잡으려고. 또르르르르르. 서로 위협으로? 이게 뭐야? 뭐 하자는 거야? 서로 위협이야? 어이! 지진. 아, 대박. 오케이, 안 달아요. 레전드 떡칠해도 되나요? 레전드가 뭐죠? 요괴워치예요? 달빛님 안녕하세요. 위협충 대전. <laughs> 아이, 그, 그거를 또 충이라고 하시는걸? <laughs> 도발? 오, 맹독 같은 거 쓰실까봐, 안 쓸까봐. 열탕. 화상 한번 걸려라! 어우! 요괴워치. 블리자드가 선사하는 거야? 전설의 포켓몬 떡칠이요? 아니요. 웬만하면 자제해주세요. 그런 거. 아, 마중물. 이거 잘 모르시나봐. 얘 특성. 마중물이에요. 물 기술을 받으면 데미지가 안 달고 특공이 올라가요. 일 랭크. 트리토돈에 대한 정보가 없으시구나. 좀 다들. 얘, 얘한테 물 기술 쓰면 안 돼요. 아, 지금 아셨어요? 다들 때리고 기억하지 않나요? 오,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네, 멀리 안 가고 그냥 제가 그래요. 메가리자몽? 액자몽이네? 아, 이거 그냥 여기서 때려 박으면은 저 쓰러지죠. 대전 걸면 되나요? 아, 이거 손! 손으로 카운터 받아요, 달빛님.
와, 안 달어. 이거 너무 단단하다. 아, 이건 안 되겠어. 어, 얘는 할 거 다 했어요. 와자몽 쓰는 거 본 사람 있나요? 아, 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캐리님 파티 강해졌어요. 일 대일이니까 액자몽의 가능성이 컸는데 내가 왜 와자몽이라고 했죠? 와자몽을 의식해서 그래. 아, 마기형, 마기형? 그렇다면 지금 이거 기습을 못 잡는 거야? 기습을 못 잡는 거야 이거? 솔로몬이요, 내가 왔다. 앱솔량님 리하여. 야, 이거 뭐야! 와! 야, 이거 위험해! 앱, 앱솔량님 리하여. 천하장사면은 예, 잡을 것 같긴 한데 제노님 추천 감사합니다. 달빛님 추천 감사해요. 도불 뭐야? 위험하잖아 이거. 완전 위험한 친구네 이거? 근데 약간 바, 마기형으로 키웠다고 했으니까 스피드가 부족할 것 같은데? 스피드 부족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렇죠. 역시 그러네. 한카 영린이랑 랜드 영린이랑 결정력이 비슷하다고요? 어떻게 비슷하지? 자속 있고 없고 차이 크잖아요. 와, 이거 진짜 단단하다. 지진 없어요 여기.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와일드 볼트요. 야, <laughs> 황당한데?
아, 니트로 차지? 야, 치근! 치근, 치근! 심리전 싸움. 이 위협이라. 그렇죠. 와. 와, 이거 이렇게 쓰시네? 와. 이티님 안녕하세요. 와, 장난 아니다. 니트로 차지? 삼 위협. 야, 근데 위협. 무효까지는 아닌데 되게 히, 쓰기 힘들어요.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졌다. 졌다. 이로치님 안녕하세요. 야, 이거 이렇게 쓰네. 쉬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이건 잘 쓰셨다. 액자몽. 특이한 케이스야. 이런 식으로 쓰네. 못 보던 형태라서 완전 당했네요. 졌다, 이건. 울멧? 아, 울멧 아니구나. 지진. 이건, 이건 갈 수밖에 없어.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이티님, 시안트님, 쉬님 추천 감사해요. 이거 뭐 갈 수밖에 없지.
못 잡을걸? 그렇죠? 데미지가 너무 아- 떨어져요. 와, 장난 아니야. 아, 완전 재밌게 했었어. 특이한데요, 이거? 수고하셨어요.